자, 할 건데. 자, 오늘은 맑은 하늘 스테이지를 perfect clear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후반대로 갔다가 여기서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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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여기서 먹고.
나는 거미야요.
<laughs> 나는 콩이래. <laughs> 나는 콩이래.
나는 거미야요.
<laughs> 아이고, 나는 콩이래. 나는 콩이래.
나는 거미야요.
<laughs> 나는 콩. <laughs> 나는 방귀야야, 미치겠어.
나는 거미야요.
자, 왼쪽으로 갔다가 여기서 오른쪽으로.
나는 거미야요.
자,
나는 거미야요.
<laughs> 아, 미치겠다. 나는 콩이에요. 미치겠다. 자, 하나 둘 셋. 여기서 하나 둘 셋. 여기서 박스인데 이렇게 바로 빠지지기. 여기서 하나
아이고!
하나 둘 셋.
아이고!
자, 자, 요런 식으로 빠지면 안 되겠죠?
아이고!
자, 요런 식으로 사, 스타필드보다 쉽게 perfect clear를 성공했습니다. 이렇게 말, 이렇게 맑은 하늘 스테이지까지 정복해버린 레온.
아이고!
다음에는 어떤 perfect clear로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그럼 안녕!